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오늘 2023년 계묘년 10월달 띠별 운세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월 정말 빨라요. 벌써 10월달입니다. 다음 다음 달이면 계묘년이 끝나갑니다. 자, 이 쥐띠 운세 말씀드리기 전에 쥐띠도 또 운이 굉장히 좋게 들어옵니다. 10월달에는. 그래서 우리 갑자년 내년에 대운을 크게 바꾸자 해서 저희가 10월 3일 날 대운맞이를 지금 행사를 준비 중이니까 많이들 신청들 하셔서 내년 갑자년에는 정말 큰 운으로 대운을 받아서 잘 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10월 3일 날 경주 문무대왕릉에서 진행을 하니까 문의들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첫 시간으로 쥐띠 오늘 좀 운세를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28세 병자생, 28세 병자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세 병자생은 취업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죠, 굉장히. 자, 취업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취업을 하실 수가 있겠다. 문서가 따라 들어온다. 장성살이 있어서 장성살로 인해서 문서가 나에게 들어옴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취업을 하실 수가 있겠다. 내가 기존에 좀 자신감이 없어서 내가 원하는 곳을 좀 높은 곳을 이 문을 두드리지 못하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이 10월 달에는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 되실 수가 있으니, 운도 따라주니 8세 병자생분들은 취업을 내가 원하는 곳으로 좀 많이 희망을 좀 해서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서가 확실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금전으로 한번 볼까요? 금전으로 보면 28세 병자생분들이 취업을 하시고 그리고 사회생활을 이제 초년생으로 시작을 하심으로 해서 내가 원하던 대로 내가 그동안에 좀 학수고대했던 그런 금전들이 좀 10월 달에 좀 들어와 줄 수 있겠다. 자, 금전 굉장히 좋습니다. 금전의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28세 병자생분들. <coughs> 자, 금전도 들어와 주고 또 거기에 귀인으로 나를 또 돕는 사람들도 같이 들어와 주기 때문에 이 귀인으로 인해서 금전이 더 크게 들어와 줄 수 있겠다. 자, 28세 또 병자생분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인연이 또 들어오십니다. 그동안에 내가 인연이 없으셔서 좀 외롭게 지내셨던 우리 미혼 남녀분들 인연이 좀 듬뿍듬뿍 들어와 주십니다. 원하는 상대를 고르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28세 병자생분들은 금전은 들어와 주지만 내가 어디 비트코인이나 주식이나 이런 곳에 투자를 투기성으로 하시는 건 안 되겠다. 투자에 있어서는 손재가 좀 발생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40세 갑자생 한번 볼까요? 40세 갑자생 분들 또한 인연줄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40세 정도 되시면요, 갑자생 정도 되시면 결혼을 하신 분도 이미 혼인을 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이 혼인을 하신 기혼자분들이 인연을 들어오시게 되면요, 인연이 들어오시게 되면 굉장히 좀 머리 아픈 일이 발생이 됩니다. 구설, 망신, 수가 같이 들어오게 되겠죠. 자, 그러나 40세에 미혼으로 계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10월 달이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던 이성, 그리고 나에게 와줄 수 있는 그런 이성이 인연줄이 굉장히 세게 들어오시기 때문에 잘 살피셔서 잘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coughs> 자, 40세 갑자생 분들 또한 금전으로도 굉장히 좀 풍부합니다. 금전으로도 굉장히 좀 좋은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정으로 한번 보면요. 가정으로 내가 그동안에 좀 고민이 많았고 시끄러운 소리가 많이 났었다, 이러신 분들은 부부지간에도 원진으로 계셨던 분들 또한 원진이 해소가 되면서 가정으로도 좀 화목하고 좀 좋은 일이 좀 발생이 될 수 있겠다. 좋은 일이 좀 많이 생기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40세 갑자생분들은 좀 주의하실 점은 10월 달에는 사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하실 때 좀 주의를 잘 살피시고, 그리고 또 운전을 안 하시더라도 내가 보행을 하다가 걸어가다가 또 사고를 당하실 수도 있고, 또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건설 현장이나 뭐 기계를 만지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사고수가 생길 수 있으니까 각별히 주의해서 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52세 임자생 한번 볼까요? 52세 임자생 분들 또한 금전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임자생 분들은 횡재수가 같이 따라와 줍니다. 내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는 방향마다 돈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거기서 돈과 함께 귀인이 또 굉장히 나를 또 기다리고 있다. 사람으로 인한 돈입니다. 사람을 잘 부리시면 10월 달에는 또 금전으로 풍부하게 또 넉넉하게 지나갈 수 있는 10월 한 달이 될 수 있겠습니다. 52세 임자생 별로 볼 게 없어요. 매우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64세 경자생 한번 볼까요? 자, 64세 경자생분들, 쥐띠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금전으로도 좋고 사람으로도 좋고 다 좋습니다. 문서도 들어오고. 자, 64세 경자생분들, 그러나 이 64세 경자생분들은 조금 힘들게 갈 수 있겠습니다. 금전으로 내가 이득을 볼 수는 없지만, 손재수가 나는 건 아니지만 이득 또한 크게 보지를 못하겠다. 들어오는 돈이 많지는 않겠다. 들어오는 돈이 있더라도 내가 그만큼 나가줘야 되겠다. 손재까지는 아니어도 들어오는 만큼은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64세 경자생분들은요, 인동토라는 것이 들어오게 됨으로 해서 사람으로 다른 이 쥐띠분들 굉장히 좋지만 64세 분들은 10월 달에는 사람으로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내 주변에 내가 아는 사람들로 인해서 배신을 당하실 수가 있겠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좀 머리 아픈 관재수 또한 생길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64세 경자생분들은 10월 달에는 사람으로 특히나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76세 무자생분들 한번 볼까요? 자, 76세 무자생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변화수, 이동수, 변동수, 이동수가 들어와 있어서, 자, 내가 문서 또한 잡을 수 있겠다. 내가 움직여서 예를 들어서 변동수, 이동수 문서가 같이 들어와 있다. 이럴 때는요, 내가 어떤 투자를 위해서 부동산 쪽에 좀 투자를 위해서 많이 보러 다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내 눈에 들어오는 물건들이 생기실 거고, 그 물건들을 잡으심으로 인해서 나에게 금전적으로 이득이 좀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에 금전도 같이 따라와 주기 때문에 10월 달에 잡는 문서는 나에게 바로 금전으로 작용을 할 수 있겠다. 많이 좀 76세 우리 무자생분들은 많이 움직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쥐띠가 전체적으로 많이 움직이시는 대로 돈이 되고, 그리고 횡재수도 따라 들어오고, 그리고 사람으로도 굉장히 좋게 들어오기 때문에 76세 무자생분들 또한 많이 움직이시면 움직이시는 대로 내가 금전적 이득을 많이 볼 수 있겠다. 그리고 76세 무자생분들은 건강적으로도 굉장히 좋으십니다. 연세가 좀 있으셔서 아프신 데가 많고 쑤신 데가 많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건데, 이 10월 달에는 내가 아프던 몸이 조금 회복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2023년 계묘년 10월달 띠별 운세 그 첫 시간으로 쥐띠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자, 금전적으로도 횡재수 또한 들어오고 사람으로도 귀인이 들어오고 그리고 문서 또한 들어와 준다. 굉장히 좋은 운으로 작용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대운입니다. 자, 오늘 첫 시간으로 쥐띠 말씀을 드렸고 다음 이 시간에 2023년 계묘년 10월달 띠별 운세 소띠로 저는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용궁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